우리 한번 좌우에 계신 분들 한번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만나서 행복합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만나서 행복합니다. 네. 네, 저는 오늘 또 머리를 잘랐습니다. 보이십니까? 예, 모여라 미용실에 가서 다 잘랐는데 <clears throat> 잠깐 말씀 전하기 전에 그래도 이제 제가 이제 모여라 미용실에 간 지 신분이 바뀌었어요. 그전엔 손님이었지만 이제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대우가 달라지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지금부터 바르는 젤은 아주 비싼 겁니다. 또 머리를 자르면서 목사님, 이 머리의 사면 중에서 제일 잘생긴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궁금하잖아요. 이 뒷모습이 그렇게 잘생겼대요. 기분 좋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다듬으면서 하시는 말, 목사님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머리를 만질 때는 좀 나이가 들도록 제가 머리를 만질게요. 왜요? 너무 이렇게 좀 어려 보이면 사람들이 얕잡아 본다고. 그러니까 좀 제가 좀 나이가 좀 들도록 앞으로 좀 만들 테니까 좀 그렇게 허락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라라고 만들어 줬거든요. 집에 왔는데 제 집사람이 보더니만 아이고 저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얼른 또 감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더라고요. 이렇게 또 머리 자르고 하면서 아니나 다를까 또 남편분이 지나가시더라고요. 목사님, 저 영혼을 전도해야 되는데 도와주세요. 조금만 하면 우리 교회로 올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 행복하고 뒤에 계신 손님들한테 우리 목사님이에요. 이 말을 들을 때 얼마나 제가 행복한지 몰랐습니다. 돈에 주머니 만 원이 있어서 만 원만 드리고 왔는데 십만 원 있으면 십만 원이라도 드리고 싶은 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제가 왜 이런 소리를 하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행복하게 살자, 그냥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십 절까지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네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네 원금 구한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저는 맡겨진 돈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주인이 타국으로 떠날 때 종들을 세 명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돈을 맡겼죠. 어떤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그냥 한 달란트는 일 년치 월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 어떤 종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왜 주인이 종인데 다 다르게 주었을까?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의 아들들 열두 명을 축복을 하는데 다 다르게 축복을 해요. 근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사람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믿음의 분량이다라고 하는 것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릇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종은 주인이 봤을 때, 아, 다섯 달란트를 줘도 괜찮겠구나. 어떤 종은 두 달란트를 줘도 괜찮겠구나. 어떤 종은 한 달란트를 줘도 괜찮겠구나. 이거는 차별해서 주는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의 분량대로 주는 거예요. 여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만큼 받았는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걸 까먹지 않고 그게 하나든 두 개든 다섯 개든 까먹지 않고 내가 얼마나 지혜롭게, 내가 탁월하게 그걸 잘 운영하고 관리를 했느냐, 여러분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자가요, 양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럼 하나님 앞에 혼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충분히 우리에게 감당하라고 보내주셨는데 우리가 잃어버리면 나중에 결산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마음속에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까? 얼마만큼 내게 주었느냐, 여긴 별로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것이 다 있어요. 그걸 여러분 잃어버리지 마시고 빼앗기지 마시고 여러분 잘 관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이것을 운용해 나갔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시작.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여기도 중요한 말이 무엇이냐면 받자마자 바로 가서 장사를 했고 남겼다라는 겁니다. 여기 중요한 겁니다. 자, 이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긴다고 해서 그 이익이 자기에게 돌아오는 게 아니에요. 두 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두 달란트를 더 남긴다라고 해서 그 두 달란트 이익이 자기에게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바로 가서 장사를 해서 남겨요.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 남기는 것입니까? 마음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인의 재산을, 주인의 이익을 더 많이 늘리고 싶다. 이 한 가지 마음만 가지고 여러분 바로 가서 장사하고 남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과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마음 자세가 어떠냐면요, 어차피 이건 많이 남겨도 내게 돌아오지 않는 이익입니다. 그런데 주인의 이익, 주인의 기쁨을 생각해서 바로 가서 장사하고 여러분 남겼다라는 것, 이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마음가짐이 여러분 이쁘지 않습니까? 우리 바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가진 사람처럼 우리 내게 어떤 이익이 안 돌아온다 할지라도 주님이 기뻐할 수만 있다라면 우리 그곳에 바로 가서 장사하고 많이 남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 우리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자, 이 사람은 이윤을 남길 생각이 없었습니다. 왜냐? 그냥 땅속에 파묻었기 때문에 그래요. 땅속에 파묻었는데 오늘 십팔 절 말씀에 중요한 건 무엇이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다음에 여러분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그 주인의 돈 나와 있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적시하고 있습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춘 돈은 어떤 돈이냐? 그 주인의 돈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마태는요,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돈을 땅속에 감췄다라고 하는 것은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마음에는요, 주인의 이익을, 재산을 늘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혀 없는 거예요. 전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나중에 결산을 했을 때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과 주인이 대화를 하는 장면을 보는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인을 아니곱게 생각합니다. 주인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지는 이런 것이죠. 왜 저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 주고 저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주고 나에게는 한 달란트밖에 안 줬냐? 여기서부터 원망과 불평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받은 은혜는요, 비교하면 안 돼요. 제가 우리 중보기도 팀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똑같이 기도 제목을 내고 어떤 사람이 응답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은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어떤 마음입니까? 아, 똑같이 기도 제목을 분명히 그 시간에 동일하게 냈는데 다음 주에 저 사람이 제일 먼저 응답이 됐어요. 그러면 좋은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아, 하나님이 기도의 첫 열매 응답을 주셨구나. 우리 공동체 안에. 다음 열매로 나에게도 응답을 주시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요, 건강한 신앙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떠냐? 왜 저 사람은 응답 빨리 주고 나는 안 줘? 이제 거기서 비교 들어가죠. 여기 이게 여러분 건강하지 못한 겁니다. 삐딱한 거죠. 그러니까 은혜 받을 그릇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다섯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한 달란트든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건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무언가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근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어떻게 합니까? 비교하면서 주인을 원망하는 거죠. 자, 그리고 주인이 돌아왔을 때 원금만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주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차라리 내가 너에게 주지 않고 은행에 내가 넣어놨으면 원금 플러스 이자라도 받았을 텐데 너 지금 나하고 뭐 하자라는 거냐? 지금 이것은 어떤 마음입니까? 너 주인에 대해서 마음이 삐딱하구나. 주인의 재산을 늘리는 거에 대해 전혀 너 관심이 없구나. 지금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 이제 중요한 구절이 나옵니다. 주인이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자, 돌아왔는데 여러분 오늘 중요한 말씀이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오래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 때.
자, 여기 제일 앞에 보면 오랜 후에라고 하는 말이죠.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자, 오랜 후에다라고 하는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과 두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오랜 후다라고 하는 오랜 시간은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았던 시간이 아니고 주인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았던 오랜 후인 거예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오랜 후는요, 주인의 돈을 땅에 이미 묻어놨기 때문에 주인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았던 오랜 후가 아니고 반대로 무엇입니까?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살아왔던 오랜 후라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중요한 것입니다. 자, 오랜 후가 지났을 때 주인은 결산을 합니다. 뭘 결산할까요? 얼마나 많이 남겼느냐, 적게 남겼느냐, 이거 결산하는 게 아니죠. 오랜 후에 주인이 와서 뭘 결산하느냐? 누구를 위한 삶을 살았느냐, 이걸 결산하는 겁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삶을 살았는지 아니면 주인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은 그 오랜 후에 그 시간을 보시고 결산한다라는 것이죠. 주인의 만족과 이익을 위해 살았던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떤 평가와 보상을 해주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네가 많은 것을 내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과 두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평가와 보상은 똑같습니다. 뒤에 보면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주인과 동급으로 식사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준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너는 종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는 주인과 동급으로 내가 대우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상이었습니다. 마치 이런 거죠. 더 이상 너는 죄의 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 너는 아들이다. 너는 딸이다. 내가 너를 존귀하게 대하겠노라. 그것이 바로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였던 자에게 주셨던 평가와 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의 만족과 유익과 전혀 관계없이 살았던 사람에게는 아무런 보상도 없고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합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자, 이것은 어떤 뜻입니까? 지옥으로 내쳐졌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여러분 읽다가 슬피 울며 이를 간다라고 한, 이를 이렇게 가는 거 있죠? 이거는요, 지옥이다라고 하는 것을 관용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얼마나 불구덩이가 뜨거우면요, 이를 갈까요? 바로 그런 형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설교 말씀의 제목이 맡겨진 돈입니다. 맡겨진 돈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내 돈이 아니에요. 위임된 돈인 거죠. 위임된 돈. 이십 절에 보니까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인한테 와서 제일 먼저 내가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와서 뭘 말합니까? 이 돈은 주인이 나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걸 이 사람은 지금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주인의 것이에요. 주인의 소유를 분명히 하고 있죠. 그리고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주인의 것으로 남겼습니다. 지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임된 돈이다라는 거, 맡겨진 돈이다라고 하는 것을요, 주님과 평가를 할 때 분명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도 물질도 건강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임시켜 주시고 맡겨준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요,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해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 써야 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쓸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요, 이 사실을 깨닫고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나 죽으나 내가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의 것이다. 그러니까 이 고백이 되니까, 내가 주의 것이다라는 것이 먼저 고백이 되니까 그 다음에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내가 죽겠노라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달란트는 맡겨진 돈인 것 같지만 거기에는 시간과 물질과 어떤 건강과 모든 재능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위임된 돈, 맡겨진 돈을 오랜 시간 동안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결산을 하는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두 가지를 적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무엇이냐? 이겁니다. 내게 주셨다라는 거. 내게 주셨다라는 거, 주인의 소유권을, 주인의 소유권을 분명히 여러분 인정하시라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 사람은요, 처음에는요, 하나님이 아, 나에게 은혜를 주셨구나, 처음에는 나에게 물질을 주셨구나, 시간이 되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럼 자꾸 변질이 돼요. 자, 변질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주님의 것이었는데 나중에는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도 건강도요, 처음에는 다 주님의 것이었어요. 우리 그렇게 고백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근데 문제는 오랜 시간이 지나면요, 그것이요, 주님의 것이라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끝까지 고백하는 사람이 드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잘한 것은 무엇이냐? 나중에 주인과 결산할 때 주인님, 이건 주님의 소유였습니다. 이걸 분명하게 여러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권세자들도 그렇죠.
권세자들도 국민의 투표로 뽑아지는 거예요. 뽑아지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어떻게 합니까? 허세 부리죠. 짓밟으려고 하죠. 왜 그럽니까? 처음에는 국민으로부터 주권이 나왔다라는 걸 인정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걸 잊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국민에게 함부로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욕할 것이 아니라 나도 하나님 앞에서 받은 그것들, 그 소유권을 처음에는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주님이 주셨다라고 인정하고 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는요, 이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처럼 주님의 소유권을 끝까지 인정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다라고 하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사람은요, 주님과 결산을 할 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일을 한 것도, 우리가 수고를 한 것도 내 것을 가지고 내가 드리고 수고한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을 가지고 내가 수고했고 주님의 것을 가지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영광 드러냈다라고 말하는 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 물질과 내 시간을 가지고 내가 주의 영광을 드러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먼저 고백하는 거죠. 주님이 나에게 주셨는데 주님의 것을 가지고 내가 잘 사용해서 아버지의 영광을 더 크게 드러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를 않는 것이죠. 두 번째는 여러분 무엇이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사사로운 이익과 감정에 따라서 여러분 행동하지 마시라라는 겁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을 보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소위 말하면 주인에게 서운한 거예요. 섭섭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묻어두고 소위 말하면 악한 마음인 거죠. 주인에게 복수하려고 하는 거죠. 뻔히 머릿속에 알고 있잖아요. 이거 은행에 놔두면요, 더 많은 걸 남길 수 있어요. 근데 주인의 재산을 늘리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왜 나에게 한 달란트 줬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삐딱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자기의 사사로운 감정과 어떤 이, 이 속에서 여러분 움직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러면 안 돼요. 우리가 한 달란트를 받았던, 두 달란트를 받았던, 여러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랬죠. 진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몇 개를 받았든 간에 내가 바로 가서 장사해서 교회의 기쁨이 되겠다, 주님의 기쁨이 되겠다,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되겠다, 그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그 좋은 마음, 건강한 마음을 저와 여러분이 잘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걸 잊어버리면요, 주님이 보실 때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부교역자 시절 때 십 년 동안 담임 목사를 섬기면서 저는 항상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맞든지 틀리든지 죄 짓는 일만 아니라면요, 다 맞춰드렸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제가 더 똑똑해요. 근데 다 맞춰드렸어요. 왜냐? 제가 강도사, 부목사 면접을 볼 때 노회 저를 면접을 받던 전태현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이번 노회 때도 제가 뵀어요. 그분이 저에게 이런 질문했어요. 엄 목사, 눈에 보이는 목사도 제대로 섬기지 못하면서, 이 그분의 말투입니다. 눈에 보이는 그 목사도 제대로 섬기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거, 이거 가짜지 않아? 저한테 이랬어요. 근데 제가 그때 면접을 하면서 그, 그렇다. 내가 눈에 보이는 담임 목사도 제대로 섬기지 못하면서 내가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가 제대로 섬길 수 있겠다라고 하긴, 제가 이 말을 듣고 그 이후로요, 제가 그 목사님에게 불순종해 본 적이 거의 없어요. 다 맞춰드렸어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제 삶에 이익이 되고 그런 것이 있을까요? 없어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주인의 기쁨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것이 맞지 않습니까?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긴다고 해도 두 달란트 더 남긴다고 해서 내게 돌아오는 건 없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그 자리를 주셨어요. 허락해 주셨어요. 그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그냥 주인의 기쁨이 되겠다. 여러분, 그것만큼 중요한 것이 더 있을까요? 맞고 틀리고, 여러분 그게 더 중요합니까? 내게 한 달란트를 줬느냐 안 줬느냐 그게 더 중요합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신앙은 여러분요, 순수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계산 이것저것 다 굴려가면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그냥 바로 가서 그냥 장사해서 주인의 기쁨을 남겨야겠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왜 나에게 한 달란트만 줬고 저 사람에게 두 달란트 주고 다섯 달란트 주고 이것저것 다 비교해가면서 계산하면서 바로 가서 장사하려고 하는 마음 없으면 여러분, 그 종은 주인이 내가 너에게 괜히 줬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교회의 모습이, 우리의 가정의 모습이 반드시 오랜 후에 주님과 결산하는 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그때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실 거예요. 또 누구를 위해 살았느냐? 우리가 그 고백 속에, 평가 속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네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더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고 너 나와 함께 동급으로 식사하자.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그렇게 대우를 해줬던 사람이 두 사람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구약에 한 명이 아브라함이었고 한 명이 모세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집에 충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결산할 때 부끄러움이 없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건강한 신앙으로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가 손에 있느냐 그걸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나에게 작은 것이라도 부스러기라도 주셨다라면 아버지 그것에 감격하여서 그 부스러기를 가지고서라도 아버지 주님의 기쁨, 주님의 이익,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랜 시간 후에 주님과 결산할 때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 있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어찌하든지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그 삶에, 교회를 위한 삶에 우리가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